없을 텐데. 여기 있었어. 삼색이는? 삼색이는 어디 있어, 삼색이는? 저기 있는 거야? 오, 왜, 왜, 왜? <laughs> 먹을 거 지금 안 가져왔어. 지금 먹을 거 없어. 삼색이는 저기 있는 거야. 응? 치면 안 되는데. 치면, 치면 이놈 하는데. 삼색이는 저기 누워 있었어. 삼색아, 자고 있네. 어, 얘들이 어디 있는가 했더니 여기 있었구나. 갖다, 여기 있어. 너 삼색이 같은 애는 아닌 것 같아. 치면 안 되는데. 자, 보자. 얼굴 보자, 얼굴.